준사장 님 별풍선 오백칠 개 감사합니다. 모하.
아, 오백칠 개. 아, 준 사장님 감사합니다.
줄호
반갑습니다.
형생가님 별풍선 백오십 개 감사합니다.
이거를 준 사장 형님이 선물해 주셨거든요.
생축.
꼬리 케이크.
깨달음 중독자님 별.
일단 이게 선물이 먼저 작은 거 이게 준 사장님이 주신 건데 한번 봐봅시다. 뭘까? 오, 어? 이게 뭐지?
생일 축하 영상 담긴 커스텀 유에스비입니다.
아, 영상 담긴 거구나.
개 감사합니다.
유에스비구나. 와, 대박. 뭔가 멋있게. 일단은 이거부터 그러면은 먼저 보고. 근데 여기에 막 이상한 야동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니겠지? 잠시만요. 검열 좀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비방용 축하 영상이 있고 방송용 축하 영상이 있거든요.
이 구독 감사합니다.
한번 봐볼까요?
안녕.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네 뒤를 봐봐. 영진아, 나 샤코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와! 와!
오늘 내가 영진이에게, 아주 사랑스러운 영진이에게 음성을 남기는 이유는 우리 영진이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야.
와! 샤코!
Happy birthday 영진! Happy birthday 영진! 아주 아주 훤칠하고 귀엽고 멋진 영진이, 나도 샤코타임 잘 보고 있어.
<laughs> 야, 대박!
너 참 잘하더라.
야!
앞으로도 좋은 방송 계속 계속 즐겁게 하길 바래. 그럼 코로나 조심하고 나도 영진이 방송 아주 재밌게 시청하도록 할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에게 할 얘기가 있어.
뭐야?
그 얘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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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달콤해.
뭐야? 정말 달콤해!
어, 샤코 오빠 생일 축하해.
와! 미쳤다! 진짜! 와!
그때 듀오 한지 오래됐는데 오빠는 어, 행복해 보이더라.
아, 피부미. 어?
그때 쪽지 보내라고 했는데 오빠 절대 쪽지 안 보내더라고. 여자친구가 있나 봐. 아, 암튼 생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어.
넌 안 되겠다. 야. 아! 아, 이.
다음에 나랑 또 듀오 같이 해줘.
그래. <laughs> 어? 어, 울지 마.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야! 근데
사랑하는 영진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영진 씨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저희 한 반년 만인가요? 그때 저 까고
잘 가라.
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 오케이.
아, 반년 만에 또 다시 이렇게 찾아뵀는데 생일이라고 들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계속 그냥 킬게요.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 어, 또 팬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어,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한테 어, 그 소원권 있는 거 아시죠?
아, 붓이다.
조만간 소원권 쓰러 가겠습니다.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정말 달콤.
아, 홍석이
형, 스물아홉 번째 생일 너무 축하해.
영진 꼭지?
딱딱딱딱딱딱딱. 일단 형이랑 나랑 알게 된 지 벌써 일곱 달인가 여덟 달인 됐는데 생일 너무 축하하고 형 항상 건강하고 유튜브 백만까지 화이팅!
그걸 셌어? 존나 무서운데?
좋은 하루 보내.
아, 고맙다.
생일 축하해.
조금 무섭다.
오빠 안녕. 나는 다미야.
어, 뭐야!
우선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부자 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노파르탄이랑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길 바랄게.
아니, 이거 방송에서 말고 개인으로 찍어줬네? 이야, 야, 담이 이쁘다.
조만간 봅시다. 우리 즐거운 방송도 하고 듀오도 또 갑시다.
이쁘다.
오빠 생일 축하해. 그리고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진짜?
비싸지 않은 선에서 사줄게.
너.
<laughs>
<laughs>
영진 선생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 오, 초보 원딜러님.
원래 이런 거 안 하는데 제가 방송 끄고 유일하게 봤던 방송이 영진 씨 방송이었어가지고 축하드리고 싶어서 나중에 좋은 데 데려가 드릴게요.
야, 어딜 데려간다는.
아이고, 김영진 씨 생일 축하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아, 야, 맞네. 어.
아유, 축하드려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막내 선진님.
아, 노영진!
아!
생일 축하한다!
노영진 생일 축하한다.
아, 공익요원 민, 민식이 오늘 연락 왔었는데.
정말 달콤해. 히히히.
영진이 오빠 생일 너무 축하해.
와,
와. 그 며칠 전에 오빠 빌드, 스타 빌드 너무 구석기 시대 거더라. 다음엔 꼭 최신 빌드로 보자.
응, 처발렸죠?
그리고 혜지 언니들이랑도 잘 되길 바랄게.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좋은 하루 보내.
아니야, 난 너랑.
와, 와, 와.
와, 이쁘다.
축하, 축하. 죄송해요.
영진아 안녕.
귀엽다. 야, <laughs> 다노이님.
사막여우상 오십육 번째 누리라고 해.
와,
오늘 생일이라고 들었는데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미역국도 많이 먹고 어, 행복 아 예쁜 거 많이 보고 좋은 거 많이 보고 어, 시청자분들한테 많은 축하도 받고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어, 승승장구하는 영진이가 되기를 기도할게.
이쁘다. 예쁜 거 이미 보고 있어. 그게 너야. 와, 사막여우.
음, 나중에 시간 나면 같이 칼바람 한판 하자. 안녕, 생일 축하해. 빠이빠이.
미안해, 그건 못하겠어.
뭐야?
그래, 노영진 생일 축하 영상 매니저님이 해달래가지고 찍는 중.
나 진짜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이 새끼 진짜 존나 못생겼어. 진짜로. 진심이야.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음.
어. 진짜야.
생일 축하함. 조만간 두오 하실?
아니야, 아니야. 미안하다. 나도 이제 top laner로 전향해.
아무튼 축하함.
아, 고맙다. 기분 좋게 다음에 한번 해줄게. 어?
안녕하세요, 영진님 그리고 노파르탄들 비제이 여빈입니다. 어, 우리 영진님의 스물아홉 번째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
내 마음에 들어가는 열쇠가 왜 저기 있지?
오늘만큼은 가장 풍성하고 그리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열심히 방송하고 있는 모습 뒤에서 응원하고 있고요.
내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왜 저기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저희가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다음에 오실 때는 꼭 두부 심부름 미리 하고 오셔야 돼요.
제가 flex 티비로 한번 출연하겠습니다.
우리 왕장님 안녕.
어, 라.
나는 공주님이야.
안녕.
우리가 아무리 비, 노지니스 관계여도 초심은 잃지 말자. 생일 축하하노. 정말 달콤해.
야, 라미 이쁘다. 어?
노량진 생일 축하해.
이야, 대박.
오늘 생일이라고 들었어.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고, 어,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행복하게 방송했으면 좋겠고, 항상 행복하고 건강 조심하고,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생일 축하한다리. 노량진 화이팅!
야, 목굴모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유튜브 저기 각 지대로 뽑았어요.
노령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laughs> 아,
노령진! 노령진!
아,
노령진! 노령진!
<laughs> 하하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이입니다. 어, 오늘 영진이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구월 이십일일 생일 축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설이 누나랑도 합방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오늘 영진이 생일 너무너무 많이 축하하고 우리 어, 팬분들과 즐거운 생일 보내고 별풍선도 많이 많이 받고 영진이가 더 방송도 잘 되고 앞으로 백년 만년 열심히 오래오래 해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많이 이뻐지셨는데? 존예 되셨네. 살 빠지셨나?
영진아, 생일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나는 휴방할게. 안녕.
아,
영진아, 잘 지내지?
아, 똘빈이 형님.
오늘은 어, 구월 십오일인데 방송 놀러가니까 노방종 하고 있더라.
오늘 아침에 연락 오셨는데 선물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 젊을 때 바짝 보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러워. 이 할비는 나이가 있어서 그렇게 하면 죽어요. 아무튼 <laughs> 요즘 너무 잘 되는 모습, 아 물론 지금 좀 잘 될 때, 한창 잘 될 때보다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어, 적당히 잘 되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아. 어, 한창 잘 될 때 내가 살이 많이 빠졌었어, 영진아. 어, <laughs> 배가 아파서 설사를 자주 했거든. 그때 휴지를 엄청 많이 썼다고. 배불러님 자리가 내 자리였어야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어 자기 꿈을 향해서 어?
아, 장난이고, 어, 내가 복통으로 죽을 때까지 항상 잘 되길 바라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자기 꿈을 향해서 가시던 모습, 네, 아주
아무튼 어, 생일 축하하고 항상 응원한다. 화이팅!
좋겠습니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영진이 오빠 생일 축하해.
와, 이분 이쁘다.
우!
뭐냐? 미쳤는데 미모가? 왜 이렇게 이쁘냐?
일 년에 한 번뿐인 생일 잘 보냈으면 좋겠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보내.
반했는데?
클레, 아니, 샤코타임 화이팅!
와, 이쁘다.
영진씨 생일 축하해요. 단조비 오메데또. 아가방에서 탈출한 날 축하해요.
<laughs> 어, 뭐야? 어, 위에.
아, 와.
야, 이거는 내 가보로 삼아야 되겠는데?
영, 영진님, 안녕하세요.
와, 대박. 와, 씨. 진짜 팬인데. 너글너글 너글너글.
유혜디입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와.
저, 그 뭐냐, 그, 유튜브 막 많이 봐주신다고, 막 팬이시라고 막 그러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했, 감사하고 있어요. 생일이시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어, 다음번에 기회가 있으면 같이 합, 합방
아빵!
해요.
야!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진심이었을까? 표정이 진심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어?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역시 구집.
사랑하는 영진씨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역시 몇 집이지? 구집 가수? 와, 이쁘다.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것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역시 칠집 가수인가? 야, 이쁘다.
아, 노령진 씨 생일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잉지씨. 조만간 저기 집, 집 보러 가요. 어?
영진 씨 안녕. 저 혜지예요. 음, 스물아홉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노와 고가 있었기에 지금의 혜지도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추억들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건 맞지.
<laughs> 샤코타임은 좋은 사람이니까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야, 근데 왜 목줄을 하고 계시냐?
바이바이.
와, 와, 대박이었다. 비방용 축하 영상은 뭐지? 이거 봐도 되나?
영상? 그러면은 제가 영진씨 태어난 날 시뮬레이션 돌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이건 안 될 것 같네요. 그거를 왜 시뮬레이션을 <laughs> 돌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어, 자, 이거 선물 여러분들 왜 노락이야? 비방용 틀라고? 일단 내가 한번 봐볼게. 안돼 안돼 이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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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야, 어이가 없네.
영상? 그러면은 태어난 날 시뮬레이션 돌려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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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가 엄마 애기 궁전에서 나온 날.
야, 이건 안 되겠다. 미친 거죠? 아니 이건 아니 이건 미쳤어. 아, 야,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준사장 시스템님 형님이 사주신 건데, 와, 이거 뭐지? 이거 뭔데 이렇게 크냐? 하나, 둘, 와, 와, 이거 미쳤는데? 와, 클레이로 만든 건가? 와, 야, 여기 나도 있어. 토리, 샤코, 노파르탄 삼백. 와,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야, 이런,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모르겠어. 나, 나, 내까짓 게. 토리 케이크 이거 어떻게 먹냐? 와, 미쳤다. 이거 준사장 시스템 형님이 사주신 거거든요? 이걸 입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래도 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라고 돼 있네요. 내가 서른 살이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여러분들도 어, 곧 삼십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인생입니다.
사진 안 찍어?
아, 사진 찍어야지.
그거 들고 웃어봐. 우리가 찍어줄게.
자, 여러분들 같이 찍읍시다.
결혼까지 존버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브이하세요, 여러분들. 와, 그럼까지님 천 개.
생일 축하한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사진 찍으세요. 같이 하나, 둘, 셋. 좋았습니다. 자, 일단 이거를, 아, 이걸 머리에다가 찍으면 안 돼? 이거 머리에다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 응? 미안하다. 어? 뭐야?
자, 그래도 놀이 한번 하고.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태어나서 저는 이런 생일 파티 처음이에요. 생일이라는 걸 잘 신경을 안 썼는데 방송을 비록 오 년을 했지만 이제서야 처음으로 생일 파티를 해보네요. 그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 아니었으면 못했을 겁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그리고 재밌게 방송하는 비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생일날 왜 부른 거야?
너가 나한테 선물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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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laughs> 아니 선물 사왔다고!
아니 진짜 거짓말하고 나보다 합전 많이 보는 사람 없는데 나 합전으로 지금 백만 원 썼어. 안 되겠다 다미야, 너 여기서 자고 가긴 해야겠다.
엄마가 밥 먹자 해서.
지금 열한 시 사십구 분인데?
어, 어.